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청소년의회에서 제십팔 회 임시회의, 제십사 회 정기회의, 그리고 청소년 국회에서 팔 대 의원으로 활동하고 대학 입학 후 대학생 멘토, 그리고 인턴으로 활동했던 연세대학교 십구 학번 계량위험관리 전공 김나연입니다. 저는 오늘 올해 대학교를 졸업하고 전남대 로스쿨 십칠 기로 입학할 예정입니다. 저는 고등학생 시절부터 입법 정책 활동에 관심을 많이 가진 학생이었는데요. 그 당시 청소년이 할 수 있는 학교 외의 활동을 찾아보고 있는 와중에 인터넷에서 우연히 대한민국 청소년의회를 발견하고 알게 되었고, 앞서 말씀드렸던 일련의 활동들을 해오며 지금까지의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아, 네. 우선 저는 제십팔 회 임시회의 청소년 국회 행사에서 정치법제 상임위원회 소속 학생의원으로 활동했고, 제십사 회 정기회의에서는 교육과학상임위 소속으로 활동했습니다. 네, 가장 기억에 남는 법안의 경우에는 제십사 회 정기회의에서 제가 대표 발의했던 대학 입학 전형 계획의 공포에 대한 고등교육법 개정안이 있습니다. 어, 해당 법안은 당시 학생부 종합 전형 비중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다소 늦은 대입 전형 예고에 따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입 전형 계획 발표 시점을 다소 앞당기는 내용을 가지고 있는 법안이었습니다. 어, 일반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던 저에게는 이런 대입 정보에 따른 정보 격차가 가장 큰 문제로 다가왔었는데, 이러한 문제점을 학생의 입장에서 당사자성을 가지고 해결하고자 이러한 법안을 발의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어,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저와 제 교육과학 상임위 친구들이 이박 삼 일 동안 밤을 새며 준비한 말씀드린 법안이 본회의에서 가결되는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어, 교육과학 상임위원회는 그 특성상 많은 학생 의원을 가지고 있진 않은데요. 이러한 작은 상임위에서의 문제점은 본회의에서 가결되는 그 정족수를 충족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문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이박 삼 일 동안 어떻게 하면 백 명이 넘는 학생 의원들의 공감대를 형성해서 이 필요한 법안을 가결시킬 수 있을지를 많이 고민했었는데요. 다행히도 이러한 열심히 준비한 덕분에 이러한 법안이 해당 본회의 당일날 많은 공감대를 형성하고 또 지지를 얻어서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가결되는 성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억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어, 국회의원으로서, 의원으로서 어떤 활동을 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보좌진이 되어서 제가 모시고 있던 의원님들, 다양한 의원님들의 의정활동을 지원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 지금은 이러한 입법 정책 분야를 넘어서 현재 법조인을 꿈꾸며 로스쿨에 진학하게 되는데도 이러한 청소년 의회 활동이 아주 큰 이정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대청이는 다섯 글자로 표현하게 된다면 꿈의 시작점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어떤 하나의 꿈을 목표로 그동안 활동을 이어오진 않았고 어찌 보면은 다양한 여러 분야를 걸쳐서 지금의 법조인이라는 꿈을 꾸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법조인이라는 꿈을 꿈에 도달하는 과정에 있어서 대한민국 청소년의회가 그 과정에서 많은 단계 마다의 어떤 큰 작은 목표, 크고 작은 목표를 주면서 저를 나아가게 했던 그 어떤 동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 이러한 대외 활동이 고등학교, 중학교에서의 입시나 어떤 생활에 있어서 큰 메리트가 없고 도움이 별로 되지 않는다는 생각에 고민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그러한 고민을 가지고 어, 이 활동을 시작하는 데 주저하기보다는 이 활동을 시작해봄으로써 자기가 가지고 있는 꿈과 목표에 조금 더 자기 확신을 가지고 앞으로의 더 큰 목표와 꿈을 이룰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리고 대청이에서 만나는 다양한 친구들은 앞으로 우리 대청이에서 활동하고 있는 친구들과 대청이에서 활동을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아주 큰 인적 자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는 대청에서 만난 다양한 친구들이 같이 법조인을 꿈꾸면서 로스쿨의 진학을 함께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보면은 대청이 활동이 당장의 단기적인 어떤 큰 결과로 돌아오진 않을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 보면은 엄청나게 큰, 그 누구도 그 시절에 얻을 수 없는 어떤 큰 성과가, 성과로 돌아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개인적으로나 아니면 부모님의 다양한 압박으로 인해서 대청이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뭐 주저하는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꼭 이 대청이 활동을 하면서 자신의 꿈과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주체적인 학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로스쿨에 진학을 할 예정인데요. 우선은 로스쿨에 입학하게 되었으니 삼 년간 열심히 로스쿨생으로서 법학 공부에 임하면서 이제 좋은 법조인이 되고자 하는 것이 저의 일 차적인 목표이고요. 그리고 나중에 종국적으로는 저는 우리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긍정적인 기여를 할 수 있는 인물이 되고 싶습니다. 따라서 법조인으로서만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어떤 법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많은 친구들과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대청이 친구들에게 제가 할 수 있는 도움이 있다면 도움을 전하면서 좋은 인물로, 긍정적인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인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아, 현실이 너무 힘들고 공부가 너무 힘들고 너무 놀고 싶고 아, 막 침대에 눕고 싶고 유튜브 보고 싶고 넷플릭스 보고 싶을 텐데 조금만 참으시고 아니면 하시면서 공부를 놓지 않으시고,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꿈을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장에 꿈이 없더라도 꿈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은 아주 많으니 주변에서 동영상이나 게임 외의 것들을 많이 보시면서 자신만의 삶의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 청소년 화이팅!